1번 노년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사회활동 참여를 제한한다. 2. 부부간 애정표현을 줄인다. 3. 혼자 보내는 시간을 늘린다. 4. 뇌를 자극하는 독서활동을 늘린다. 5. 영양보조식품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뇌를 자극하는 독서활동을 늘린다 였어요. 2번 문제 풀어보세요. 2번 노년기 가족관계의 변화로 옳은 것은 1. 확대가족이 증가한다. 2. 고부갈등이 해소된다. 3. 은퇴로 인한 부부관계가 수직적으로 변한다. 4. 조부모는 손자녀의 자아 형성에 기여한다. 5. 배우자의 상실로 빈둥지 증후군을 경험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조부모는 손자녀의 자아 형성에 기여한다 였어요. 3번 문제 풀어보세요. 3번 국제연합 UN이 채택한 노인을 위한 원칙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경제적 기여에 따라 지원을 달리한다. 2. 가능한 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게 한다. 3. 노인의 건강을 돌보는 비용은 국가가 전담한다. 4. 시설에서는 안전을 위해 기본적인 인권을 제한한다. 5. 경제활동의 지속 여부는 보호자의 결정에 따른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가능한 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게 한다 였어요. 4번 문제 풀어보세요. 네, 4번 장기요양급여 중 재가급여의 장점은 1. 가족이 선호하는 서비스가 제공된다. 2. 응급상황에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 3. 평소 친숙한 환경에서 서비스가 제공된다. 4. 종합적인 재활치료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다. 5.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평소 친숙한 환경에서 서비스가 제공된다 였어요. 5번 문제 풀어보세요. 5번 장기요양기관의 비용 청구 및 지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수급자가 재가급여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 2. 지방자치단체는 장기요양보험료를 산정한다. 3. 장기요양기관은 시설 비용의 급여 비용의 50%를 부담한다. 4. 보건복지부는 비급여 항목 비용의 일부를 지원한다. 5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청구된 비용을 심사한 후 지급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청구된 비용을 심사한 후에 지급한다 였어요. 6번 문제 풀어보세요. 네, 6번 장기요양 등급 판정 대상자에게 발급하는 장기요양 인정서에 포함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본인 부담금, 2. 재가급여 한도액, 3. 장기요양급여 종류, 4. 장기요양 이용계획, 5. 보호자의 기본 인적사항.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장기요양 급여의 종류였죠. 7번 문제 풀어보세요. 7번 요양보호사 서비스 제공의 기본 원칙으로 옳은 것은 1. 요양보호사가 추가 서비스를 결정한다. 2. 대상자와의 심각한 갈등을 직접 해결한다. 3. 서비스 계획 시 대상자의 습관을 반영한다. 4. 대상자의 상태에 따라 처방량의 용량을 조절한다. 5. 대상자의 인지능력이 악화된 경우에는 서비스를 중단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서비스 계획 시 대상자의 습관을 반영한다 였어요. 8번 문제 풀어보세요. 8번 다음에 해당하는 노인의 학대 유형은 치매 증상이 심해져 대소변 실금을 하는 노모에게 시설로 보낸다, 내쫓아 버린다 라며 협박을 일삼는다. 1. 유기, 2. 자기방임, 3. 신체적 학대, 4. 정서적 학대, 5. 경제적 학대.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정서적 학대였어요. 9번 문제 풀어보세요. 9번 학대 피해 노인의 전용 쉼터의 역할로 옳은 것은 1. 학대 행위자의 신분 조회, 2. 학대 피해 노인의 보호와 심리 상담, 3. 학대 피해 노인을 위한 후견인 지정, 4. 학대 피해 판정을 위한 의학적인 진단, 5. 학대 피해 노인 보호 업무와 관련된 법 제정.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학대 피해 노인의 보호와 심리 상담이었어요. 10번 다음과 같은 역할을 담당하는 곳은 요양보호사의 권리 침해에 관한 상담 및 지원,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건강 증진 등의 사업 지원을 하고 있다. 1. 지역자활센터, 2. 일자리 지원센터, 3. 재가복지 봉사센터, 5. 민원종합지원센터, 5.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 답이 뭘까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장기요양 요원 지원센터였어요. 11번 문제 풀어보세요. 11번 요양보호사의 근로계약서에 명시해야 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1. 기관의 회계 기준, 2. 직원의 채용 과정, 3. 임금의 구성 항목, 4. 표준 서비스의 분류, 5. 장기요양 인정번호. 답이 뭘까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임금의 구성 항목이었어요. 12번 문제 풀어보세요. 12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할 직업윤리 원칙은 1. 시설의 물품을 자신의 집으로 가져간다. 2. 동료에게 자신의 근무를 대신해 달라고 한다. 3. 업무 중에 알게 된 동료의 학대 행위를 신고한다. 4. 대상자에게 자신의 힘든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5. 서비스의 제공 내용은 월말에 모아서 종합적으로 기록한다. 답이 뭘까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업무 중에 알게 된 동료의 학대 행위를 신고한다 였어요. 13번 문제 풀어보세요. 13번 요양보호사가 윤리적 책임을 준수한 사례는 1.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유도했다. 2. 대상자의 시선을 피하며 대화했다. 3. 저렴한 복지용구를 직접 대여해 주었다. 3. 대상자의 상태 변화를 면밀히 관찰했다. 5. 가족과 별도로 서비스 계약을 체결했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대상자의 상태 변화를 면밀히 관찰했다 였어요. 14번 문제 풀어보세요. 14번 대상자가 지속적으로 식사를 거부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1. 식사를 하는 것으로 기록한다. 2. 간식은 줄 수 없다고 말한다. 3. 식사를 요구할 때까지 기다린다. 4. 식사를 거부하는 이유를 파악한다. 5. 가족의 의견을 확인해 보겠다고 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식사를 거부하는 이유를 파악한다 였어요. 15번 문제 풀어보세요. 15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남자 대상자, 기저귀 갈 때마다 불편하니 남자 요양보호사로 변경해 주세요. 여자 요양보호사 가로. 1. 성별에 신경 쓰지 마세요. 2. 기저귀 고환은 가족에게 부탁할게요. 3. 곧 괜찮아질 테니 조금만 참으세요.
4. 이러시면 마음이 불편해서 일을 할 수 없어요. 5. 제가 결정할 수 없으니 시설장과 상의해 볼게요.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제가 결정할 수 없으니 시설장과 상의해 볼게요 였어요. 16번 문제 풀어보세요. 16번 요통을 예방하면서 물건을 들어 올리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물건을 몸에서 멀리 둔다. 2. 두 발을 모아 지지면을 좁힌다. 3. 몸의 무게중심을 높인다. 4. 무릎을 굽혀서 자세를 낮춘다. 5. 방향을 바꿀 때는 허리를 돌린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무릎을 굽혀 자세를 낮춘다 였어요. 17번 문제 풀어보세요. 17번 요양보호사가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기침을 할 때 손으로 입을 가리고 한다. 2. 결핵 대상자가 완치될 때까지 접촉하지 않는다. 3. 머릿니 감염 대상자와 수건을 공동으로 사용한다. 4. 옴에 걸린 대상자와 접촉하여 증상이 나타나면 치료를 시작한다. 5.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2 내지 3일간 요양보호 업무를 중단한다. 답이 뭔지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2, 3일간 요양보호 업무를 중단한다 였어요. 18번 문제 풀어보세요. 18번 대상자가 변비에 있다고 할 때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1. 하제를 준다. 2. 좌약을 넣어준다. 3. 식사량을 줄여서 제공한다. 4. 글리세린으로 관장을 해준다. 5. 변비에 생긴 즉시 화장실에 가게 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변이가 생기면 즉시 화장실에 가게 한다 였어요. 19번 문제 풀어보세요. 19번 천식 대상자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은 1. 금연, 2. 복식호흡, 3. 가벼운 실내 운동, 4. 기관지 확장제 투여, 5. 고양이 목욕시키기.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고양이 목욕시키기였어요. 20번 문제 풀어보세요. 20번 심장질환 대상자가 복도를 걷다가 어지럼증을 호소할 때 우선적으로 해야 할 행동은 1. 따뜻한 꿀물을 준다. 2. 바로 그 자리에 앉힌다. 3. 식사를 했는지 확인한다. 4. 손으로 입을 가리고 숨을 빨리 쉬라고 한다. 5. 도움을 요청하러 동료 요양보호사에게 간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바로 그 자리에 앉힌다 였어요. 21번 풀어보세요. 21번 퇴행성 관절염 대상자의 만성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체중을 늘린다. 2. 매일 등산을 한다. 3. 규칙적으로 수영을 한다. 4. 고섬유질식을 섭취한다. 5. 비타민C의 섭취를 늘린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규칙적으로 수영을 한다 였어요. 22번 문제 풀어보세요. 22번 피부 건조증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모직물로 만들어진 의복을 입힌다. 2. 실내 습도를 20% 정도로 유지한다. 3. 실내 온도는 30도씨 이상으로 유지한다. 4. 때를 자주 밀어 피부를 청결하게 한다. 5. 샤워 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보습제를 바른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샤워 후 물기가 남아있을 때 보습제를 바른다 였어요. 23번 문제 풀어보세요. 23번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히거나 꺼졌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1. 묽은 혈변, 2. 전신성 수포, 3. 관절 부위 통증, 4. 몸의 균형감각 상실, 5. 가래가 나오는 기침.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몸의 불균형감각 상실이었어요. 24번 문제 풀어보세요. 24번 알츠하이머 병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초기부터 가족을 못 알아본다. 2. 초기에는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3. 초기에부터 장기 기억력 저하가 나타난다. 4. 말기에는 언어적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 5. 말기에는 과거에 대해 힌트를 주면 기억을 해낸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초기에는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였어요. 25번 풀어보세요. 25번 노화로 인한 내분비계 변화로 옳은 것은 1. 기초대사율 감소, 2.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 3. 인슐린 분비량 증가, 4. 포도당 대사 능력 증가, 5. 갑상샘 샘 호르몬 분비량 증가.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1번 기초대사율 감소였어요. 26번 풀어보세요. 26번 노인 우울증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 밤에 숙면을 취한다. 2. 증상이 명확하게 나타난다. 3. 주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다. 4. 친근한 물건에 대한 애착이 증가한다. 5. 두통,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5번 두통, 소화불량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한다 였어요. 27번 풀어보세요. 27번 식사를 도울 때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권장해야 하는 질환은 1. 방광염, 2. 폐부종, 3. 간경화증, 4. 심부전증, 5. 만성 신부전증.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1번 방광염이었어요. 28번 문제 풀어보세요. 28번 시설 대상자의 숙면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시원한 콜라를 제공한다. 2. 수면제를 장기간 복용하게 한다. 3. 취침 전에 고강도 운동을 하게 한다. 4. 옆 대상자가 코를 골면 다른 방으로 옮겨준다. 5. 잠이 오지 않는다고 하면 텔레비전을 시청하게 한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옆 대상자가 코를 골면 다른 방으로 옮겨준다 였어요. 29번 문제 풀어보세요. 29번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상비약은 1. 항생제, 2. 이뇨제, 3. 수면제, 4. 해열 진통제, 5. 혈압 강화제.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4번 해열 진통제였어요. 30번 문제 풀어보세요. 30번 흡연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으로 옳은 것은 1. 성기능이 향상된다. 2. 후각과 미각이 향상된다. 3. 혈중 산소량이 증가한다. 4. 간접 흡연 시 폐활량이 증가한다. 5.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 답이 뭘까요? 2초 후에 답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5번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 였어요. 31번 문제 풀어보세요. 31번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주기는 1. 1년, 2. 2년, 3. 3년, 4. 5년, 5. 10년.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1번 1년이었어요. 32번 문제 풀어보세요. 32번 다음과 같은 경우에 필요한 업무 보고 방식은 보고 내용이 복잡한 경우, 보고의 정확성을 요하는 경우, 자료 보존이 필요한 경우. 1. 구두보고, 2. 전화보고, 3. 서면보고, 4. 대면보고, 5. 화상보고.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서면보고였어요. 33번 문제 풀어보세요. 33번 대상자의 상황과 욕구를 점검하여 서비스 제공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회의는 1. 판정회의, 2. 사례회의, 3. 심의회의, 4. 연구회의, 5. 운영회의. 답이 뭘까요? 체크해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사례회의였어요. 34번 문제 풀어보세요. 34번 말기암 환자가 사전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하면 치료가 어떻게 되는지 물을 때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옳은 것은 1. 모든 치료가 중단됩니다. 2. 혈액투석은 계속 진행됩니다. 3. 진통제와 수분은 계속 공급됩니다. 4. 항암제 치료는 의사가 판단하여 결정합니다. 5. 인공호흡기 치료는 비용을 부담하면 계속할 수 있습니다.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3번 진통제와 수분은 계속 공급됩니다 였어요. 다음 35번 문제 풀어보세요. 35번 다음과 같이 표현하는 대상자의 임종적응 단계는 오랫동안 병원에 있다 보니 이제 나도 지쳤어. 자식들도 다 살고 있고 이만큼 살았으면 됐지 뭐. 1. 부정, 2. 수용, 3. 타협, 4. 우울, 5. 분노. 답이 뭘까요? 체크해 보세요. 2초 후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2번 수용이었어요. 이렇게 필기 문제 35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요양보호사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